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배우 이선빈, 김영광 주연의 액션 코미디 이 극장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. 십칠 일 개봉을 맞은 미션 파서블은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개봉 첫날 오후 다섯 시 기준 예매율 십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실시간 예매율 일 위를 차지했다. 미션 파서블은 선입금 후원무 흥신소 사장 무수한과 열정 충만 비밀 요원 유다희가 무기 밀매 사건 해결을 위해 전략적으로 공조하다 벌이는 아찔한 코믹 액션 영화다. 돈만 되면 무슨 일이든 다 하는 흥신소 사장 무수한을 연기하는 김영광은 직접 필리핀의 전통 실전 무술 칼리 아르니스 등을 직접 배워 대역 없는 백 퍼센트 친 액션 연기를 보여준다. 또한 이선빈은 총기 밀매 사건을 추격하는 열정 가득한 신입 유다희를 맡아 강렬한 하이힐 액션을 선보였다는 후문이다. 또한 두 사람의 티격태격, 케미와 조연진들의 다채로운 활약도 놓칠 수 없다. 영화를 보고 온 관객은 배우들 케미가 너무 좋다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웃고 즐겼다. 가족끼리 보면 좋을 것 같다 등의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. 일부 누리꾼은 코믹, 액션 둘 다 잘 담은 것 같다. 생각보다 액션이 고퀄이다. 액션 장면이 쫄깃해서 보는 맛이 있었다라며 영화의 액션에 박수를 보냈다. 뿐만 아니라 김영광의 능청스러운 연기가 좋았다. 이선빈의 액션이 정말 시원시원했다. 티격태격하는 모습이 잘 어우러졌다 등 배우들의 연기에 대해서도 높은 점수를 줬다. 미션 파서블은 오후 다섯 시 기준 씨지브이 골든에그 지수 팔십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코믹 요소, 액션, 연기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호평을 받았다. 개봉 첫날부터 성공적인 출발을 보인 미션 파서블이 앞으로도 많은 관객을 극장으로 이끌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.